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주제는요, 부동산 시장 전망. 맨날 틀리잖아요. 부동산 시장 떨어진다 했는데 오르고, 오른다 그러면 또 떨어지고, 이 맨날 틀리는데 과연 올해 시장 전망, 올해 많은 전문가나 언론에서 얘기했던 그런 시장 전망이 올해는 맞을까? 그런 재밌는 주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올해 부동산 시장의 화두가 이렇게 많아요. 이게 뭐냐면은 공급이 또 올해도 많답니다. 예, 공급 과잉, 또 미국발 금리 인상, 그리고 종부세 강화. 요거 지금 가장 크죠? 예, 그 공시가격 인상으로 인한 종부세 강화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부동산 경기 침체, 3기 신도시 개발로 인한 부동산 시장 하락. 이러한 이유 때문에 올해 부동산 시장은 하락하는 기조로 갈 것이다. 이런 논조가 지금 상당히 많잖아요. 예, 자, 대다수 전문가들 올해 집값 하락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런데 맞을까요? 자, 올해도 공급 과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보시죠. 2018년 45만 가구 입주하니까 공급 과잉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2017년도에 많은 전문가들이 전망을 했지만 2017년도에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예, 가격이. 자, 2019년도 38만 구 입주 예정이랍니다. 올해죠, 올해 38만 가구. 자, 그런데 서울에 지금 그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적정주택 공급량이 연간 33만 호 정도랍니다. 그러면 5만 호 정도가 많아서 공급 과잉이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나 한번 두고 보시고요, 그거는. 자, 그러나 전문가들이 2017년도부터 2년째 뭐 공급 과잉이다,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가격이 떨어진다고 얘기했지만 결국은 틀렸다는 거죠. 계속 안 맞았다는 겁니다. 떨어진다고 했지만 올랐고, 그래서 그 말을 믿고서 투자를 멈췄던 분들은 상당히 후회를 많이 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자, 그런데 또 올해도요, 또 이런 규제를 때문에 또다시 떨어진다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과연 이런 것이 맞을까 하는 거죠. 자, 2019년 지역별 입주 물량 and 적정 공급량. 자, 항상 부동산은 수요와 공급이 부동산의 철칙이잖아요. 공급보다 수요가 많다면 가격은 오르는 것이고요. 공급보다 수요가 작으면, 공급보다 수요가 많으면은 가격은 오르는 거고, 공급보다 수요가 작으면 가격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요, 이 1년에 공급이 돼야 할 적정 공급량과 올해 입주하는 물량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 지금 입주 물량이 적정 공급량보다, 이 적정 공급량 주황색인데요, 이거보다 다 많아요. 물량이 더 많다는 얘기죠. 하지만 여기 네모로 표시한 데들, 서울, 대구, 전남, 충남, 대전, 제주 이런 데들은요, 입주 물량보다 공급량이 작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데들은 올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오르는 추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거 상당히 중요한 얘기고요. 자, 제가 2017년 1월 15일에 이제 그때는 조금 이제 방송 이름이 틀렸는데요. 한정훈의 부동산 고민타파 이렇게 해서 방송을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2017년 시장 안 좋을 거라고 얘기했을 때 제가 뭐라고 했어요? 2001월 때. 이게 제가 그때 강의했던 내용이거든요. 자, 재건축 중심의 부동산 시장 상승 패턴. 자, 강남권 재건축 시장 2월이 지나면 다시 상승 국면으로 진입할 것이다. 제가 2017년 1월 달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남들과 다른 역발상 투자할 시기고 2017년 대부분 하락 예측과는 달리 제가 3월부터 가격이 오른다고 했거든요. 그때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예측을 제가 맞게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때 제가 얘기했던 게 3월부터 강남권 재건축 시장이 다시 상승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배후에 재건축 재개발도 같이 따라서 움직일 것이고 이것이 움직이게 되면은 주변 일반 아파트의 가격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이렇게 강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맞았다는 거죠. 다른 분들은 다 틀렸다는 얘기고요. 2011년도 계속 안 좋다고 얘기했으니까요. 항상 이런 것들을 조금 봐야 됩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 리스크 이런 것들 또 얘기하고 있죠. 이거는 뭐 매년 나오는 단골 멘트예요. 예, 금리 인상되면은 부동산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것이다. 자, 그렇지만은 금리가 올라가는 시점은요, 경기가 좋았을 때 올리는 거지 금리가 나쁘면 어떻게? 금리를 오히려 떨어뜨리는, 예, 인하하는 그런 쪽으로 하는 게 맞는 방향이죠. 그래서 지금 경제 측면에서 우리 경제가 별로 안 좋잖아요. 경제 측면에서 보면 오히려 금리를 낮춰가는 게 맞는 방향일 수도 있는데 지금 상당히 어려운 지금 상황으로 몰리고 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은 사실 올해 잘 하면은 한 차례 인상을 할지 말지 아니면은 거의 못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금리 인상의 리스크, 미국발 금리 인상 리스크는 크지 않다. 또 미국도 경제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 그래서 금리를 인상 시기를 조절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는 크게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부세 강화, 이거 뭐 보유 매물 내놓고 이로 인해서 가격 하락할 것이다. 지금 종부세 강화하면서 정부에서는 빨리빨리 집 팔아라. 그렇지 않으면 세금 너무 많으니까 세금에 그런 눌리지 않으려면은 집을 빨리 매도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요. 과거에 우리 역사적 사실, 과거 참여정부 때 시절을 보면요. 이때 큰 폭의, 지금보다 더 큰 폭의 공시지가를 인상을 했고요. 그리고 인별과세 원칙에서 세대별 합산 원칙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오히려 세부담을 크게 늘게끔 했고요. 종부세 기준을요, 적용 기준을 9억에서 6억으로 낮춰가지고 종부세 부담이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엄청 컸다는 사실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예, 그때는 너무너무 충격파가 컸죠. 하지만 그때 이렇게 강화된 상황에서도 시장은 잠시 이 발표의 영향으로 인해서 주춤했다가 다시 급등 흐름을 보였다는 거죠. 이때도 가격은 올랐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3기 신도시 발표로 인해서 집값이 안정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 많지만요. 이거 정부는 어떤 얘기입니까? 현재 자꾸 서울시장에 투자들 많이 하고 서울 집값 많이 오르니까 그런 것들을 이 관망, 지금 현재는 이제 관망 상태로 이 수요가 있죠. 자, 관망의 수요를 이게 3기 신도시에 이쪽에 분양을 받아라. 대기 수요로 만들겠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지금 이 서울의 집값을 좀 안정화시키는 데 3기 신도시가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요. 서울의 수요를 분산시키기에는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아서 역부족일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지지난주인가 지난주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1, 2기 신도시 건설 당시에 이 분양 시점에는 서울 집값이 오히려 더 상승폭이 커졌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입주 시점에는 서울시장이 오히려 안정이 됐죠. 자, 분양 시점과 입주 시점의 차이가 크죠. 입주 시점은 2026년도 이후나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이 3기 신도시가 서울 집값 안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울의 집값을 더 자극할 가능성이 크다. 오히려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국내 경기가 안 좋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죠. 그래서 부동산 시장도 안 좋을 것이다. 물론 경기의 부동산은 이 경제의 일부이기 때문에 영향을 받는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실물 경기가 최악이었던 우리 외환위기 시절을 한번 보시자고요. 외환위기 때, 이때 외환위기 때는 뭐 전부 다 부동산 끝났다고 얘기했어요. 전문가들이 끝났다 얘기했지만 2년이 딱 지나니까 2년 정도 되는 시점에서 부동산은 다시 하락세를 멈추고 반등 국면으로 진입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바로 돈입니다. 유동성. 유동성이 전 세계적으로 돌아다녔기 때문에 이런 시장이 다시 상승 추세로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 경기 이게 침체 영향은요, 이게 어떤 한 부분, 이 전체의 이 부동산의 한 작은 부분에 불과할 뿐이다라는 얘기예요. 2000년도에 미국이 IT 버블로 인해서 경기 침체로 이제 금리 인하를 급속도로 해요. 그래서 2000년도에 6.5% 가던 게 2003년도까지 1%로 어마어마하게 짧은 시간에 많이 끌어내리죠, 금리를. 그래서 이 바람에 미국 경기가 살아나면서 전 세계 경제가 같이 살아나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돈이 엄청 많이 풀려서 인플레이션을 유발했다는 거고요. 이러면서 세계적으로 집값이 큰 폭으로 상승 국면으로 들어왔다. 자, 현재 상황도 그때와 상당히 흡사하다는 겁니다. 금융위기 이후 유동성이 전 세계 집값을 끌어올리고 있어서 지금 경기 침체의 영향은 일부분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유동성이 살아있는 한 가장 여러 가지 부동산 일을 움직이는 요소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여러 가지 정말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그중에 가장 큰 게 유동성입니다. 돈이 많이 시중에 흘러넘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돈이 많이 시중에 흘러넘치는 상황에서는 부동산이 꺾이지 않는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모든 지역의 모든 부동산이 다 오르지는 못할 것이다. 차별화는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남들과 어떻게 가라고요? 거꾸로 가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에 뭐가 있어요? 돈이 있다는 것입니다. 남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움직여서는 절대 우리가 재테크에서 성공할 수 없다. 다수가 가는 길을 피하고 소수가 움직이는 길을 선택해라. 이거 상당히 중요한 얘기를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수의 의견을 따르지 말고 소수의 의견. 항상 부동산을 거꾸로 보는 역발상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읽을 줄 안다면 투자처가 보일 것입니다. 이 정책 변화의 흐름, 그리고 교통, 일자리가 어디에 많이 생기는지, 뭔가 새롭게 뭐에 그 지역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이런 것들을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우리가 투자처를 확실히 인식하고 찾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의 명언을 한번 볼까요? 다른 사람의 생각에 인생을 맞춰나가는 것은 노예나 다름없다. 이거 참, 이거 저는 이 모르는 분의 얘기인데요. 미국 소설가, 이게 항상 우리 재테크도 똑같잖아요. 남들이 가면은 남들 쫓아서 이렇게 막 지금 투자해야 되나 보다 하고 막 쫓아가는 게 아니고 꼼꼼히 자기만의 확신을 가지고요. 꼼꼼히 생각하고 하되 그리고 자기만의 판단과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남들 쫓아가는 투자를 해서는 절대 이익을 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얘기죠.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